종합 스포츠 분석 토킹입니다. 십 년 이상 실전 경험으로 다져진 스포츠 토토 분석, 배팅 노하우, 데이터 기반 핵심 분석, 최강 배팅 전략까지 아낌없이 공유합니다. 수년간 운영된 분석방, 분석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그럼 바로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피츠버그 파이어리츠는 마이크 버로우스 이 승 사 패 사 점 일 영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십오 일 워싱턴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버로우스는 선발 전환 이후 근 한 달여 만에 불안한 투구가 나온 바 있다. 일단 홈 경기 강점은 있는 타입인지라 홈에서 사, 오 이닝은 잘 버텨줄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솔로 홈런 두 발로 올린 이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피츠버그의 타선은 여전히 홈에서의 타격은 좋지 않은 편이다. 그야말로 로또 한방 야구라고 할 수 있을 듯. 사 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브렉스턴 애쉬크래프트의 삼 이닝 퍼펙트가 컸다. 애슬레틱스는 미치 스펜스 삼 승 오 패 사 점 사팔가 오래간만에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메이저 복귀전이었던 십칠 일 보스턴 원정에서 삼 점 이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스펜스는 마이너 강등 이전보다 훨씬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피츠버그의 좋은 좌타자가 드물기 때문에 나름 승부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챈들러의 강속구 공략에 실패하면서 일 안타 완봉패를 당한 애슬레틱스의 타선은 컨택력 문제가 그대로 터지고 말았다. 거기에 열세 개의 삼진은 반성해야 하는 부분. 이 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제 몫을 하는 중. 토킹 코멘트. 전날 경기에서 버바 챈들러는 왜 그가 특급 유망주인지를 스스로 증명해 보였다. 이번 경기는 그야말로 좋지 않은 타입으로 막상막하가 될 듯. 이 경기는 후반이 관건인데 뒤로 갈수록 확실한 한방이 있는 애슬레틱스가 유리하다. 무엇보다 버로우스의 투구는 챈들러처럼 찍어 누르질 못한다. 힘에서 앞선 애슬레틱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삼 애슬레틱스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애슬레틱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볼티모어 오리올스는 카일 브래디쉬 일 승 일 패 이 점 사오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십육 일 화이트삭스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브래디쉬는 홈에서 보여준 호투가 일회성이 아님을 증명해 보였다. 일단 홈이라는 점은 브래디쉬에게 확실한 강점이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로돈 공략에 실패하면서 단 일 점에 그친 볼티모어의 타선은 홈 경기의 타격 부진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홈런이 나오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문제는 시즌 끝까지 함께할 듯. 육 이닝 동안 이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호세 에스파다가 시즌 첫 등판에서 삼 이닝을 삭제해버린 게 소득일 것이다. 뉴욕 양키스는 캠 슬리틀러 삼 승 삼 패 삼 점 사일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십칠 일 미네소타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슬리틀러는 원정에 약하다는 약점이 고개를 들고 있는 중이다. 앞선 미네소타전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 역시 제구 문제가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 전날 경기에서 스가노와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육 점을 올린 양키스의 타선은 홈런의 유무가 크게 작용하고 있다.
또 하나의 홈런을 날린 에런 저지는 시즌 오십 홈런에 이제 한 개만 남은 상황. 이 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계속 이런 모습이 나와야 한다. 토킹 코멘트. 이번 시리즈는 철저하게 선발의 우위에 따라 승부가 갈리고 있다. 이번 경기 역시 그 연장선상에 있을 듯. 브래디쉬의 투구는 상당히 위력적이고 피홈런율도 낮은 편. 반면 슬리틀러는 홈과 원정의 제구 차이가 있고 불펜의 차이는 솔직히 크다고 할 수 없다. 상성에서 앞선 볼티모어 오리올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오 대 삼 볼티모어 승리. 승일패 볼티모어 승리. 핸디 볼티모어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신시내티 레즈는 앤드류 에보트 구 승 칠 패 이 점 팔팔가 시즌 십 승 도전에 나선다. 십칠 일 세인트루이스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팔 안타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에보트는 투구의 기복이 극도로 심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최근 홈 경기 투구가 그다지 좋지 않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불안 요소가 될 수 있는 포인트. 전날 경기에서 컵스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육 점을 올린 신시내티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만큼은 좋은 화력을 자랑하고 있는 중. 테이블 세터가 제 몫을 해내고 있는 게 상당히 크다. 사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이번 경기에서 승리조 없이 싸워야 한다. 시카고 컵스는 제이미슨 타이온 십 승 육 패 삼 점 구삼이 시즌 십일 승에 도전한다. 십육 일 피츠버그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이온은 낮 경기의 강점을 확실히 보여주는 중이다. 이번 경기 역시 낮 경기라는 점에서 호투를 기대할 수 있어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리텔과 번즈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삼 점에 그친 컵스의 타선은 전체적인 집중력 부족이 눈에 띄는 편이다. 특히 중심 타선의 부진이 큰 포인트. 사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피홈런을 줄여야 한다. 토킹 코멘트. 컵스는 와일드카드 확정 이후 집중력이 많이 떨어졌다. 그러나 최근 홈에서 부진한 에보트 상대로는 어느 정도 반등할 수 있을 듯. 거기에 타이온은 낮 경기의 스페셜리스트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낮 경기 투구가 좋은 투수고 이번 경기에서 신시내티는 승리조 없이 싸워야 한다. 투수력에서 앞선 시카고 컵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오 대 삼 시카고 컵스 승리. 승일패 시카고 컵스 승리. 핸디 시카고 컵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뉴욕 메츠는 션 머나야 이 승 삼 패 오 점 사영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십칠 일 샌디에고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머나야는 드디어 투구의 감각을 찾은 듯한 모습이 나오는 중이다. 팔월 워싱턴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했지만 홈에서의 머나야라면 이야기가 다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카발리에게 막혀있다가 불펜을 흔들면서 페러 상대로 삼 점을 올린 메츠의 타선은 타이브레이크에서 득점을 하지 못한 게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 결국 이 팀 역시 홈런이 본체인 듯. 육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오 이닝을 잘 버텼지만 딱 일 이닝을 막지 못했다. 워싱턴 내셔널스는 제이크 어빈 팔 승 십삼 패 오 점 칠육이 시즌 구 승에 도전한다. 십칠 일 애틀랜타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어빈은 계속 이닝과 실점이 비슷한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게다가 낮 경기 강점마저도 사라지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도 불안감이 많이 감도는 편이다. 전날 경기에서 맥린과 로저스를 공략하면서 데일런 릴의 인사이드 파크 홈런 포함 오 점을 올린 워싱턴의 타선은 여섯 개의 안타를 시에 적절하게 터뜨려준 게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실책이 있을 때 그걸 득점으로 연결한 게 컸다.
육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마무리 페러의 삼 실점이 아쉽다. 토킹 코멘트. 전날 경기는 메츠의 방심이 불러온 패배라고 해도 할 말이 없을 정도다. 이번 경기에서 반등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듯. 머나야의 투구는 홈에서 슬슬 반등할 수 있고 워싱턴의 타선은 좌완 상대로 상당히 좋지 않은 편이다. 어빈이 어떤 투구를 해주느냐가 관건이지만 후반기의 어빈은 에이에이에이에이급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뉴욕 메츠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육 대 삼 뉴욕 메츠 승리. 승 일 패 뉴욕 메츠 승리. 핸디 뉴욕 메츠 승리. 언더 오버 오버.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는 케이시 마이즈 십사 승 오 패 삼 점 팔팔가 시즌 십오 승 도전에 나선다. 십칠 일 클리블랜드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칠 안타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마이즈는 살아나던 기세가 다시금 죽어버렸다. 그래도 낮 경기 강점은 확실한 투수이니만큼 반등의 가능성은 높게 볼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애틀랜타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오 점을 올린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어찌됐든 부진에서 벗어날 계기를 잡은 게 다행이라면 다행일 듯. 그러나 토켈슨을 받쳐줄 타자가 없는 게 아쉽다. 육 이닝 동안 막판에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가을 야구에서 꽤 고전할 것이다. 애틀랜타 브레이브스는 스펜서 스트라이더 육 승 십삼 패 사 점 육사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십육 일 워싱턴 원정에서 칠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스트라이더는 최근 이 경기에서 원래대로의 모습이 나오는 중이다. 원정 투구는 아직까진 불안하지만 일단 분위기를 탔다는 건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다. 전날 경기에서 몬테로와 디트로이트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육 점을 올린 애틀랜타의 타선은 이번 원정에서의 타격이 놀라울 정도. 혼자서 이 홈런 삼 타점을 올린 나초 알바레즈는 시합을 지배했다고 해도 좋은 레벨이다. 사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승리조 두어 명만 믿고 가야 한다. 토킹 코멘트. 애틀랜타의 화력이 무섭다. 특히 디트로이트의 불펜을 계속 무너뜨리고 있다는 점이 승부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중. 양팀의 타격을 고려한다면 마이즈와 스트라이더 모두 호투를 기대해볼 법하다. 그러나 불펜의 우위는 현재로선 애틀랜타가 가지고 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오 대 사 애틀랜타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애틀랜타 승리. 언더 오버 오버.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캔자스시티 로얄스는 마이클 와카 구 승 십이 패 삼 점 칠구가 시즌 십 승 도전에 나선다. 십칠 일 시애틀과 홈 경기에서 이 점 이 이닝 구 안타 칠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와카는 홈 경기 호조가 날아가버린 게 치명적이다. 이전 투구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에서 반등이 쉽진 않을 듯. 전날 경기에서 비버 상대로 솔로 홈런 두 발로 올린 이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다고 해도 좋을 듯. 이게 구월의 캔자스시티라고 해도 좋다. 이 점 일 이닝을 일 안타로 막은 불펜은 승리조의 위력은 확실해 보인다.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트레이 예사베제 일 점 팔 영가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한다. 데뷔전이었던 십육 일 템파베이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안타 일 실점 구 삼진의 쾌투를 보여준 예사베제는 왜 그가 최고의 유망주인지를 실력으로 증명해 보였다.
템파베이 원정의 호투는 구장을 고려했을 때 이번 경기의 호투도 기대케 하는 포인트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카메론 상대로 터진 달튼 바쇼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토론토의 타선은 좌완 상대 문제가 제대로 터지고 말았다. 이번 시리즈에서 집중력은 기대가 어려운 편. 일 점 이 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그래도 제 몫을 해내고 있다. 토킹 코멘트. 일 차전은 이십 점, 이 차전은 이 점. 이번 시리즈는 그야말로 냉탕과 온탕을 오가고 있다. 하지만 토론토의 타격 역시 영 좋지 않다는 점 역시 체크해야 할 부분. 그렇지만 와카의 투구는 최근 상당히 좋지 않은 반면 에셰베즈의 투구는 주목할 가치가 있다. 캔자스시티는 홈런 외의 득점을 기대하기 어렵고 토론토의 타선은 기교파급 우완 투수에겐 강점을 이어가고 있다. 선발에서 앞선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오 대 삼 토론토 승리. 승 일 패 토론토 승리. 핸디 캔자스시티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미네소타 트윈스는 시미언 우즈 리차드슨 칠 승 사 패 사 점 삼일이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십육 일 양키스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리차드슨은 홈 경기의 강점을 유감없이 보여준 바 있다. 클리블랜드 상대로 원정에서 좋지 않긴 했지만 홈 낮 경기의 리차드슨이라면 달라진 모습을 기대해도 좋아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세콘이 공략에 실패하면서 삼 안타 완봉패를 당한 미네소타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의 부진이 계속 이어지는 중. 테이블 세터와 중심 타선의 엇박자는 심각한 레벨이다. 그나마 토마스 해치 혼자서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서 다행일 것이다. 클리블랜드 가디언즈는 조이 칸틸로 오 승 삼 패 삼 점 이칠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한다. 십칠 일 디트로이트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칸틸로는 구월 방어율이 무려 영 점 구오라는 쾌투를 이어가는 중이다. 특히 오 경기 연속 오 이닝 이상 일 실점 이하라는 점은 이번 경기의 호투를 기대케 하는 부분이다. 전날 경기에서 라이언과 해치를 공략하면서 홈런 다섯 발 포함 육 점을 올린 클리블랜드의 타선은 다시금 화력이 살아나고 있는 중이다. 그러나 득점권 집중력은 올릴 필요가 있을 듯. 이 이닝을 알라드 혼자 막아낸 건 투수 운용에 도움을 줄 것이다. 토킹 코멘트. 이번 시리즈에서 클리블랜드는 투타의 조화가 대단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현재의 타격이라면 홈에서 강한 리차드슨과 꽤 승부가 될 듯. 칸틸로 역시 최근 호투를 하고 있다는 점은 기대를 걸게 한다. 현재의 미네소타는 불펜도 신뢰가 어렵고 좌완 상대로는 한방 외엔 답이 없다. 전력에서 앞선 클리블랜드 가디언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이 클리블랜드 승리. 승 일 패 클리블랜드 승리. 핸디 미네소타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션 버크 사 승 십 패 사 점 이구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십육 일 볼티모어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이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버크는 역시 선발보다 구원 체질임을 증명한 바 있다. 그러나 이번 경기는 선발 투수라는 점이 버크에게는 오히려 핸디캡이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다르비슈와 수아레즈 상대로 레닌, 소사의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에 그친 화이트삭스의 타선은 일 차전의 호조를 이어가지 못한 게 아쉽다. 특히 불펜 공략 실패가 크다. 삼 점 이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접전에 문제가 있다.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마이클 킹 사 승 삼 패 삼 점 팔사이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십칠 일 메츠 원정에서 삼 이닝 십 안타 팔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킹은 좀처럼 좋을 때의 투구감을 찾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원래 원정 약점도 있는 터라 이번 경기도 부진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전날 경기에서 화이트삭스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잭슨 메릴의 솔로 홈런 포함 칠 점을 올린 샌디에고의 타선은 일 차전의 부진을 극복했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득점권의 팔 타수 사 안타도 놀라울 정도. 사 점 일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상대적 우위를 점유 중이다. 토킹 코멘트. 샌디에고의 타선이 살아나기 시작했다. 선발로서 기복이 심한 버크가 막긴 쉽지 않을 듯. 하지만 킹 역시 선발로 기대할 수 없는 게 현실이다. 이번 경기는 상당한 타격전이 될 듯. 하지만 타격전의 뒷배인 불펜에선 확실히 샌디에고가 앞서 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불펜에서 앞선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칠 대 육 샌디에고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화이트삭스 승리. 언더 오버 오버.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는 매튜 리버라토레 칠 승 십이 패 사 점 삼 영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십육 일 신시내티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리버라토레는 최근 징검다리 호투가 이어지고 있는 중. 일단 홈 경기에 최근 리버라토레라면 큐에스까진 기대의 여지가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패트릭 상대로 단 이 점을 올리는 데 그친 세인트루이스의 타선은 불펜 공략 실패가 결국 패배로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득점권에서의 급격한 집중력 하강은 이번 경기에서 문제가 될 듯. 오 이닝을 이 안타 일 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그 일 점이 결승점이란 게 아쉽다. 밀워키 브루어스는 불펜데이의 가능성이 높은 편이다. 마이너에서 투수들을 불러올리기도 애매한 상황. 벌크 투수는 에릭 페디의 등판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마이콜라스와 로메로를 공략하면서 삼 점을 올린 밀워키의 타선은 아직까지는 좋을 때의 모습과는 거리가 있는 편. 하지만 삼 점 중 이 점이 이 아웃 이후 나왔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 오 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빠르게 살아나는 중. 토킹 코멘트. 세인트루이스의 타격이 다시금 가라앉기 시작했다. 현재의 타격으론 우타자들에게 극도로 강한 페디 공략이 쉽지 않을 듯. 물론 밀워키가 좌완 상대로 그다지 좋지 않고 리버라토레는 홈에서 강점이 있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밀워키의 집중력이 살아날 것이다. 후반에 강한 밀워키의 신승이 예상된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삼 밀워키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세인트루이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텍사스 레인저스는 메릴 켈리 십이 승 팔 패 삼 점 사육가 시즌 십삼 승에 도전한다. 십칠 일 휴스턴 원정에서 삼 이닝 구 안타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켈리는 호조의 페이스에 브레이크가 걸렸다. 하지만 홈이라는 이야기가 조금 다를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메이저와 포처 상대로 히가시오카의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에 그친 텍사스의 타선은 홈 경기의 부진이 계속 발목을 잡고 있는 중이다. 그나마 삼 점 중 이 점이 이 아웃 이후에 나왔다는데 만족해야 할 듯. 삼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스탯 관리가 잘 되고 있다. 마이애미 말린스는 유리 페레즈 칠 승 오 패 사 점 사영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십칠 일 콜로라도 원정에서 오 이닝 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페레즈는 드디어 투구감을 완벽히 잡았다고 해도 좋을 정도. 산을 내려온 페레즈라면 그 흐름을 충분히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잭 라이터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사 점을 올린 마이애미의 타선은 원정 페이스가 호조를 유지하고 있는 중이다. 두 자릿수 안타가 유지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부분. 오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접전에서 힘을 내는 중. 토킹 코멘트. 전날 경기 패배로 인해 텍사스의 가을 야구 희망은 끝나버렸다. 이번 경기는 그 후유증이 클 듯. 거기에 페레즈는 페이스가 살아나고 있고 불펜 역시 제 몫을 해내고 있다. 물론 켈리의 투구는 훌륭하지만 최근 접전에서 텍사스는 힘을 내지 못하고 있다. 집중력에서 앞선 마이애미 말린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삼 마이애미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마이애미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콜로라도 로키스는 카일 프리랜드 사 승 십육 패 오 점 일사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십칠 일 마이애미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구 안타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프리랜드는 홈에서 정신 못 차리는 문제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다시금 가라앉아버린 상황인지라 낮 경기의 부진까지 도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전날 경기에서 핸드릭스의 투구에 막히면서 오 안타 완봉패를 당한 콜로라도의 타선은 일 차전의 호조를 이어가지 못한 게 아쉽다. 그래도 시리즈 최종전은 승부를 여지가 많은 편. 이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스탯 관리가 심하다. 엘에이 에인절스는 케이든 다나 이 패 칠 점 사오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십칠 일 밀워키 원정에서 삼 점 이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다나는 메이저리그 레벨과는 거리가 있는 투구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이번 경기 역시 기대는 어려울 듯. 전날 경기에서 마르케즈와 힐 상대로 홈런 세 발로 삼 점을 올린 에인절스의 타선은 역시나 홈런이 본체임을 또다시 증명 중이다. 여기에 적시타가 끼얹어져야 좋을 듯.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오래간만에 제 몫을 해낸 듯. 토킹 코멘트. 서로 한 번씩 주고받았다. 콜로라도는 타선의 기복이 있고 에인절스는 홈런이 본체. 이번 경기 역시 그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상황. 양팀의 선발 투수들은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할 수 없는 레벨. 은근히 타격전 가능성이 높은데 콜로라도의 타격은 시리즈 최종전이 꽤 좋은 반면 에인절스는 계속 그대로다. 힘에서 앞선 콜로라도 로키스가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육 대 오 콜로라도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콜로라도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엘에이 다저스는 에멧 시안 육 승 삼 패 삼 점 일칠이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십육 일 필라델피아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한 시안은 구월 들어서 한층 나아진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그 중에서도 홈 경기의 강점이 확실하다는 점이 가장 큰 무기 중 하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네 발 포함 칠 점을 올린 다저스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필요할 때 홈런이 터져주고 있는 중이다.
오십삼 호 홈런을 터뜨린 오타니 쇼헤이는 역전 일 위를 노리는 중. 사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계속 이래야 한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트레버 맥도날드 구 점 영영가 데뷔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십칠 일 애리조나 원정에서 이 이닝 삼 안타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맥도날드는 투구 내용 자체는 좋다고 할 수 없었던 편. 싱커와 커브, 체인지업이라는 단조로운 투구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 구속도 딱 평균 구속인지라 유망주의 투구라고 하기엔 아쉬움이 있다. 전날 경기에서 글래스나우와 예이츠 상대로 데버스의 솔로 홈런 포함 오 점을 올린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은 일단 타격의 집중력은 유지하고 있는 중. 하지만 후반의 힘이 아쉽다. 오 이닝 동안 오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기대가 어렵다. 토킹 코멘트. 이번 시리즈는 다저스의 집중력이 더 뛰어난 모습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번 경기 역시 흐름을 거스를 수 없을 듯. 맥도날드는 단조로운 투구 패턴이 발목을 잡기에 딱 좋은 투수. 반면 시아는 최근 홈 경기 투구가 매우 좋은 편이고 다저스의 불펜이 조금씩 살아난다는 점도 주목해야 한다. 선발에서 앞선 엘에이 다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육 대 삼 엘에이 다저스 승리. 승 일 패 엘에이 다저스 승리. 핸디 엘에이 다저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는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즈 팔 승 팔 패 오 점 일이가 시즌 구 승 도전에 나선다. 십칠 일 샌프란시스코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팔 안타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로드리게즈는 앞선 삼 경기의 호투가 모두 날아가 버렸다. 한번 흔들리면 다음 경기까지는 영향을 미치는 타입이라는 건 아무래도 좋은 소식은 아니다. 전날 경기에서 놀라를 공략하면서 사 점을 올린 애리조나의 타선은 필라델피아의 불펜 공략 실패가 조금 아쉽다. 장타 부족은 이번 경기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오래간만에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 같다. 필라델피아 필리스는 레인저 수아레즈 십이 승 육 패 이 점 팔사가 시즌 십삼 승에 도전한다. 십육 일 다저스 원정에서 육 이닝 칠 안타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수아레즈는 원정에서 강한 흐름이 다저스 상대로 끊겼다는 점이 아쉽다. 그 이전까지 엄청난 투구를 이어갔던 만큼 반등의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다. 전날 경기에서 갤런 상대로 알렉 봄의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에 그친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일 차전의 호조를 이어가지 못한 게 아쉬움이 있는 편. 득점권의 오타수 무안타는 극복해야 한다. 이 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지금보다 좋은 모습이 나와줘야 한다. 토킹 코멘트. 서로 한 번씩 주고받았다. 이번 경기는 말 그대로 러버 게임. 하지만 갤런이 등판한 경기치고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은 건 엄연한 사실이고 이는 이번 경기에서 필라델피아의 반등을 기대케 하는 요소일 듯. 게다가 수아레즈는 원정 강점이 있는 투수고 좌완 상대로 더 강력한 건 역시 필라델피아다. 전력에서 앞선 필라델피아 필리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칠 대 사 필라델피아 승리. 승 일 패 필라델피아 승리. 핸디 필라델피아 승리. 언더 오버 오버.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휴스턴 애스트로스는 제이슨 알렉산더 사 승 일 패 사 점 영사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십육 일 텍사스와 홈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알렉산더는 최근 홈에서 부진하고 원정에서 강한 투구가 계속 이어지는 중이다.
즉 이번 경기가 홈 경기라는 거 자체가 알렉산더에겐 핸디캡이다. 전날 경기에서 커비에게 막혀있다가 바르가스 상대로 터진 제레미 페냐의 그랜드슬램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휴스턴의 타선은 홈런 외에 다른 모습을 이어가지 못한 게 아쉽다. 즉 열 개의 안타는 산발이 많았다는 이야기. 사 점 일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그나마 제 몫을 해낸 듯하다. 시애틀 매리너스는 로건 길버트 오 승 육 패 삼 점 오삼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한다. 십칠 일 캔자스시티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길버트는 이제 원정에서도 안정된 투구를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최근 삼 번의 원정 투구를 고려한다면 충분히 육 이닝 이 실점 정도를 기대해도 좋을 정도다. 전날 경기에서 발데즈와 고든을 공략하면서 칼 랄리의 솔로 홈런 포함 육 점을 올린 시애틀의 타선은 이번 원정에서 꾸준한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랄리의 정확도가 올라갈 수 있느냐가 중요할 듯. 등판과 동시에 사실점을 허용한 바르가스는 결정적일 때 쓰긴 힘들 것이다. 토킹 코멘트. 전날 경기의 승리로 시애틀의 서부지구 우승 가능성이 한층 올라갔다. 이번 경기는 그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느냐가 포인트. 이번 시리즈의 투타를 생각한다면 알렉산더가 시애틀 타선을 막는 건 어려워 보인다. 반면 커비에게 막힌 타선은 길버트에게도 고전 가능성이 높은 편. 이번 경기에서 시애틀은 마무리 무뇨즈가 휴식일이지만 전날 브래쉬는 쉬었다. 전력에서 앞선 시애틀 매리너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오 대 삼 시애틀 승리. 승 일 패 시애틀 승리. 핸디 휴스턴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템파베이 레이스는 조 보일 일 승 삼 패 사 점 육사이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메이저 복귀전이었던 십육 일 토론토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보일은 템파베이 이적 후 확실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홈에서의 보일이라면 충분히 호투를 기대할 여지가 많은 편. 전날 경기에서 해리슨과 윌슨 상대로 삼 점을 올리는데 그친 템파베이의 타선은 살아나는가 했던 타격감이 다시금 떨어지고 있는 중이다. 특히 장타가 나오지 않을 때의 문제는 꽤 치명적이다. 삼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숄텐스에 대한 기대는 가지지 않는 게 좋다. 보스턴 레드삭스는 코넬리 얼리 일 승 영 점 팔칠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십칠 일 애슬레틱스와 홈 리턴 매치에서 오 점 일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얼리는 원정 데뷔전의 호조가 거짓이 아님을 증명해 보였다. 워낙 이 경기의 투구가 출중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걸어볼 여지는 충분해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하우저와 숄텐스 상대로 육 점을 득점한 보스턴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좋은 타격감을 이어가는 중이다. 특히 장타 없이 집중타로 육 점이란 게 놀랍다. 삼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채프먼의 부활이 반갑다. 토킹 코멘트. 이번 시리즈는 살아난 보스턴 타선의 위력을 느끼게 해주고 있다. 라스무센을 공략한 보스턴 타선이라면 보일과도 꽤 승부가 될 듯. 그러나 얼리의 투구 역시 좋은 편이고 이번 시리즈에서 불펜의 우위는 보스턴이 가지고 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보스턴 레드삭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오 대 삼 보스턴 승리. 승 일 패 보스턴 승리. 핸디 템파베이 승리. 언더 오버 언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토킹 가족방에서 더 많은 혜택을 만나보세요. 가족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